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화진당입니다. 네, 어느덧 이제 사월이 접어서고 날이 기온이 확실히 많이 달라졌어요. 그죠?
네.
이제는 더워 죽겠다 소리 나와. 조금 추우면 <laughs> 추워 죽겠다 소리 나오고. <laughs> 자, 오늘은 양띠에 대해서, 양띠 사월달 운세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살펴볼게요. 이 양띠 그러면 어, 웬만하신 분들은 그냥 이 직성이 강하고 신가물이다, 어디 가면 넌 신가물이야, 넌 조상가물이야, 이런 소리를 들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만큼 자기 직성이 강하고 촉이 좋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 이분들이 지금 이렇게 들어서서 보니 사월 달에는 제일 좋은 소식은 금전이 좋습니다. 올 사월 달에는 금전이 무엇보다도 좋다. 하나 내가 다 가지면 좋겠지만 금전은 내가 좋다 소리가 나오는데 뭐가 조금 아쉬운 소리가 하나 나오냐면 이성에 관한 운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이 이성에 관한 운이 좋지 않다는 거는 내가 이달에 들어서면서부터 아 그냥 이 사람이랑 헤어질까 말까 괜히 짜증이 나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그렇게 해서 이성과 헤어진다고 하면 이번 달에 헤어지는 거는 조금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겠다. 어, 이번에 이성에 드는 이 바람은 순전히 제 문제예요. 자기 자신만의 문제야. 이성이 뭐가 잘못해서라기보다는. 그래서 이성에 관해서 너무 독단적으로 오는 감정대로 헤어지거나 하지 말고 조금 살펴보시라. 금전적으로 이렇게 돌아보면 제가 좋다고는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코인이나 이런 투자 쪽은 별로 좋아라 보이진 않아요. 금전이 강하게 도이, 들어오기는 하겠지만 내가 사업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가게 사업이라든지 특히 이 사업 중에서도 영업 있죠. 뭐 말로서 이렇게 하는 영업적인 하시는 분들, 그리고 선생님들, 강사들, 뭐 이런 말로서 내가 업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이번 사월 달에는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다 얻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 내가 금전이 들어치는데 이 금전하고 문서가 같이 들었어요. 그 말인 즉슨 직장, 직장 내에 변동이 많다는 말이야. 이번 사월 달에는 이 드는 변동이 금전하고 묶여있고 문서가 엮여있기 때문에 내가 좋은 쪽으로 사인해서 넘어갈 수가 있다는 말이야. 그래서 내가 어디에 이직을 할까, 내가 그 변동을 줄까 이러시는 분들은 나한테 정말 좋은 조건이라고 하면 한번 움직여봐라. 나한테 좋은 기회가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양띠 여러분, 사월은 금전은 좋아요. 그러나 항상 이 가물센 사람들이 바람 타시는 분들은 꼭 있는 거 아시죠? 주변 사람들하고 마찰이 일, 일어나지 않는 거 그거 하나만 조심하시면 사월은 대박이다 보입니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